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비가 온다는 비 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기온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정말 따뜻하게 옷도 준비하셔야 되고, 아직 한여름 옷 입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여름 옷을 주로 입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주말은 일요일은 기온이 급강하기 때문에 아마 영상 1도까지 내려간대요. 1도. 자, 이렇게 되면 많이 춥고 병나기 쉬우니까 미리 따뜻하게 옷 준비해 놓으시고 집안에 기온도 조금 따뜻하게 보일러도 올려 놓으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53, 54. 자, 공부할 내용입니다. 함께 읽고 받아쓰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 전우치. 겠어. 소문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내겠어. 저런 산 꼭대기에 있었다. 하루 종일 걸어서 절에 도착했다. 컴컴한 밤이 되었다. 목탁을 치는 소리가 들렸다. 스님이 기도할 때 목탁을 치는 소리잖아. 스님이 절 안에 있나 보다. 스님이 벽을 보며 목탁을 치고 있었다. 스님의 뒷모습을 보며 큰 소리로 스님에게 말했다. 안녕하세요, 스님. 저는 전우치라고 합니다. 밖이 너무 컴컴해졌어요. 그래서 산을 들어갈 수 없어요. 절에서 하루만 자고 가도 될까요? 왜 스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 소리를 못 듣나? 아니면 스님이 진짜 여우인가? 전우치는 스님 앞으로 살금살금 다가갔다. 전우치가 스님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다. 스님의 눈이 빨갛게 빛나고 있었다. 이빨은 상어처럼 크고 뾰족했다. 덤벼봐라 꼬마야. 내 배가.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받아쓰기는 자, 53, 54 진행할 건데요. 자, 1번. 1번 소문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내겠어. 소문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내겠어. 자, 소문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아내겠어. 자, 이거는 혼잣말이기 때문에 작은 따옴표를 넣었습니다. 자, 2번. 저런 산 꼭대기에 있었다. 저런 산 꼭대기에 있었다. 저런 산 꼭대기에 있었다. 저런 산 꼭대기에. 자, 제가 지금 다시 쓰도록 할게요. 띄어쓰기를 하나 빼고 했습니다. 산 띄우고 꼭대기, 산 꼭대기에 있었다. 있었다. 자, 그 다음 3번. 스님이 기도할 때 목탁을 치는 소리잖아. 스님이 기도할 때 목탁을 치는 소리잖아. 스님이 기도할 때 할 띄우고 때 목탁을 치는 소리잖아. 자, 여기 치는은 띄운 겁니다. 그리고 여기 때도 따로 띄워야 하고요. 자, 그 다음 4번. 스님의 뒷모습을 보며, 스님의 뒷모습을 보며 큰 소리로 스님에게 말했다. 스님의 뒷모습을 보며, 큰 소리로 말했다.
스님의 뒷모습을 보며 큰 소리로 말했다. 자, 그 다음 5번. 밖이 너무 캄캄해졌어요. 밖이 너무 캄캄해졌어요. 밖이, 자, 바 밑에 쌍기역입니다. 밖이 너무 컴컴해졌어요. 컴컴해졌어요. 밖이 너무 컴컴해졌어요. 자, 6번. 그래서 산을 내려갈 수 없어요. 그래서 산을 내려갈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산을 내려갈, 자, 갈만 따로 죄송합니다. 갈을 써드릴게요. 산을 내려갈, 자, 수는 따로 띄우고 수 없어요. 자, 이 수만 따로 띄우셔야 합니다. 그 다음 7번. 절에서 하루만 자고 가도 될까요? 절에서 하루만 자고 가도 될까요? 자, 절에서 하루만 자고 가도 될까요? 될까요? 절에서 하루만 자고 가도 될까요? 자, 그 다음 8번. 8번. 왜 아무도 말을 하지 않지? 왜 아무도 말을 하지 않지? 자, 8번. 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지? 자, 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지? 하지 않지? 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지?
자, 9번. 9번. 소리를 못 듣나? 소리를 못 듣나? 소리를 못 듣나? 소리를 못 듣나? 자, 10번. 전우치는 스님 앞으로 살금살금 다가갔다. 전우치는 스님 앞으로 살금살금 다가갔다. 전우치는 스님 앞으로 살금살금 다가갔다. 다가갔다. 전우치는 스님 앞으로 살금살금 다가갔다. 자, 11번. 스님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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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님의라고 하셔야 됩니다. 제가 스님의라고 했죠. 스님의, 자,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다. 자, 12번. 눈이 빨갛게 빛나고 있었다. 눈이 빨갛게 빛나고 있었다. 눈이 빨갛게 빛나고 있었다. 있었다. 자, 13번. 이빨은 상어처럼 뾰족하고, 자, 이빨은 상어처럼 크고 뾰족했다. 이빨은 상어처럼 크고 뾰족했다.
자, 이 상어처럼은 붙여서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빨이라고 했는데요. 자, 사람한테는 이빨이라 하지 않고 치아라고 하죠. 치아. 자, 이빨은 동물에게만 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빨은 동물에게. 자, 이 차이를 잘 유념하셔서 사용하도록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이빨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빨은 동물에게만 쓰고 될 수 있으면 사람에게는 치아라고 수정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는 여자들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따뜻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